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동산교회 설립 사십삼 주년 기념 주일입니다. 사십삼 년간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더불어 좋은 성도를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다양한 모습으로 교회 생일을 축하해주신 여러 기관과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저녁에는 교회 생일 축하의 일환으로 정상 희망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주관은 문화 전도회입니다.
대청소는 이십오 일 아홉 시부터입니다. 각 기관은 담당 구역표를 확인하시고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저녁 예배는 우리 교회에서 샬롬나비 월례 포럼이 있습니다. 주제는 정부의 교과서 개정 교육과정 현황에 대해서입니다. 강사는 이상원 박사 전 총신대 교수입니다.
풋살 경기가 있습니다. 대상은 학생, 청년, 노년, 축구를 좋아하는 모든 사람입니다. 시간은 삼월 이십사일 저녁 여덟 시입니다. 경기는 박상현 목사님께서 하시면 됩니다.
매주 수요 예배에서는 시편, 새벽 예배에서는 예레미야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열심히 참석하여 은혜를 받읍시다.
문화부 이달의 추천 도서는 로렌 커닝햄의 내 신을 벗어라입니다.
예배가 끝나면 본당에서 나가실 때 어르신이나 노약자분들이 먼저 나갈 수 있도록 본당에서 충분히 기다려줍니다. 엘리베이터 사용이 몰릴 수 있으니 건, 건강이 허락되시는 분들은 계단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점심은 도시락입니다. 일 층 카페, 이 층 식당에서 나눠주며 식사는 육 층 식당, 오 층 교육부실, 삼 층 학생회실, 일 층 카페에서 자유롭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많은 분들이 한자리에 모여 다소 협소할 수 있으니 최대한 질서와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동산교회 사랑해요.
동산교회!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냐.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